못 봤는데 골드
그래요?
봤는디?
중반인 것 같아요.
네, 한 23?
플레도
23 정도인 듯? 윈자인가요?
음흠.
그리고 오늘 스크림에서는 윈자가 그렇게 많이 안 나왔다.
음.
오늘 두 분 다 하신 거예요? 그래.
네.
냉.
어, 뭐야 이거? 닉네임.
아, 좀 심상치 않은데 저 딜러 레벨이랑
뭐야 이거? <laughs> 개웃긴데? 조개 느낌이 세게 나는데?
버스카드?
버스카드 막 뭐 못하거나 잘하거나 둘 중 하나 같은.
아, 그래? 나 애쉬 말한 건데?
응, 애쉬 저거 약간 그거 매
응, 응. 저도 애쉬인 거 알았는데.
약간 조개 느낌이.
약간 매몰닉 아니야 저거?
아, 그런가? 뭐야 이게?
위메.
예.
저기 자방 빠졌어요, 야타.
저 뛸게요. 하나, 둘, 셋. 둘이네.
나
어, 디바
어, 디바,
디바 살려.
떨어진 거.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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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뚫렸다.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쏘리.
내가 뚫렸네?
아이고,
터졌어.
저게 터졌는데?
알갈알갈.
나이스, 나이스. 이거 탱, 야.
나이스, 나이스.
어, 내가 잘못 못했다.
야. 그흠.
아이고, 애쉬가 머리 따였구나.
냉.
아이고, 헤비베
한조, 한,
저 갈게요, 다시.
와우, 힐 밴 야무지네.
네.
하나, 둘, 셋.
알갈씨 좋아하나 봐.
위메.
아, 개핀데.
저, 니마.
씨. 오, 쉣!
아이고,
이거 그냥 디바를 할까?
알갈.
저 위메가 너무 보르를 해야 되나?
아니야, 이거 나 뽕 채우면 바로 자리 먹을 수 있거든요. 천천히 해보죠.
그래요?
네네.
오케이, 그럼 일단 자리야 계속 해볼게요.
네, 그거 에너지 채우는 용만 계속하고 내가 무리 안 할게.
네.
다시 뛸게요.
주방 있음.
하나, 둘, 셋.
와, 힐 밴. 제발, 제발.
저는 점오 먹는 중.
네.
아휴, 주방 있어요.
주방 있으면 얘기 좀. 네, 뛸게요.
주방 4, 4, 3, 2, 1 있음.
다리 일로 가야겠다. 나노 곧사야.
주방 좀.
나이스!
나이스.
또 없어요.
상대 자방 빠졌다.
주방, 주방 좀.
나노 있어요. 다이벤, 다이벤.
주방 좀.
주방 지금 없어요. 쿨이야.
아니야, 뽕 좀, 뽕 좀, 뽕 좀. 말을 잘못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좋아, 좋아, 되나?
자, 디바 좀, 디바 좀.
아, 좋아.
오케이.
힐 밴, 힐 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와, 나이스.
상대도 이제 자탄 자폭.
둠피 리퍼.
아씨, 하기 힘들겠는데.
오케이.
아, 아, 그러네.
그럼 그냥 이게 빠르게 진입해서 궁 빠르게 빼버리죠.
어,
괜히 대치하다가 시간 낭비하지 말고. 상대 초월도 있을 거고.
네, 그런 게
상대 자방 먼저 뺐다.
나 바로 녹을 것 같은데, 근데. 이거 오른쪽에서 탈게요. 와봐봐.
아, 오케이, 오케이. 가는 중, 가는 중. 지금 보여요?
여기 리퍼 탄다.
리퍼 리퍼.
우리 뒤에,
뒤에, 뭐야. 나
이거 둠피부터 잡자 그냥.
둠 잡고 가자. 둠 잡았어요.
나이스.
이거 더 원해, 더 원해.
리퍼 텔 탔다, 바로.
주방 좀. 저기도 주방 빠지고.
오케이.
이거 조심.
오케이, 오케이.
저기 빠졌다. 저 가자 가자.
리퍼 망령 뺐다.
갈게요.
네.
아 씨발 잘못 뛰었네.
아, 안 보여. 아, 기둥 때문에.
괜찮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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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
이거 1인, 1인공인데?
뒤에 리퍼 가요.
이거 빼야 돼, 빼야 돼.
잠만! 살았당. 3턴 가자.
저기 자탄 자폭 다 뺐다.
네. 자폭 자판 뺐다.
오케이, 오케이.
이거 뻥갱 갑시다. 뻥갱 갑시다.
오케이, 오케이.
네.
오른쪽에 리퍼.
리퍼 조심하고.
네.
우리 겐지 아직 안 왔어요.
이거 겐지 그거 주방 주세요.
둠피 여기 기둥 위에 있는 것 같은데? 오케이. 리퍼 이 위에 텔 탔다.
두피 둠둠둠둠. 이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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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디 갔지? 오케이. 나 죽겠다. 왜?
나이스. 이거 오른쪽에 오른쪽에 리퍼 리퍼 리퍼.
리퍼, 어디 갔어?
나이스.
여기 힐 밴 넣을게요.
아나니, 뒤에 한 번만.
어, 쏘리, 쏘리.
이거 두피만.
뒤에 옆에. 아, 나만 죽여.
아이고. 되나, 되나?
아, 이거 힐러들이 없어서 안 묶였네.
자, 나 힐 받고 가야 돼.
어.
상대 터졌고. 아, 여기 heal pack이 없구나.
불사 빠지고. 밤탕 가죠?
괜히 썼다, 그럼.
아이고.
아이고, 결국 죽었구나.
네, 뭐야, 그거 좀, 오.
둠 조심.
상대 루바 했네. 저 2층에 뛸게요 한 번만. 2층 주방 좀.
네.
이거 리퍼 텔 탔어요. 왼쪽에.
어디지?
어, 저쪽에 온다.
왼쪽? 오케이, 오케이.
아, 저 힐 좀 받고 갈게요.
피 나한테 온다.
뒤에 좀, 오케이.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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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개피, 개피.
나이스. 1대1 교환.
이거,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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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왼쪽에 리퍼 있어요. 아직.
네.
가능, 가능, 가능.
어딨어?
바티, 바티 개피.
둠피 나온다.
피 부조화.
재웠어요, 재웠어요.
둠피는,
나이스.
둠피 컷, 둠피 컷. 루시오, 루시오.
루시우 부조화.
이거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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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나이스 솔! 나이스.
자리야, 자리야. 자방 빠진 거.
오케이. 비트 끊었어요.
나이스.
디바, 디바.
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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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분 32초? 아, 아쉽다. 조금 더 빨리 낼 수 있었는데.
어, 저때 둠피한테 잘려가지고 제가.
저도 자탄을 지는 턴에 써서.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함께일 때 우리 강합니다.
적의 공격까지 30초.
반갑습니다.
어, 수비 자리 배워.
저 위메. 응?
위메 2층 뛰면은 바로 제가 볼게요.
뭐라고요? 냄.
저 이쪽에 있어야겠다.
응응, 거기 계단 그쪽에 있어야 돼.
아, 오케이.
위메 머리 안 맞는 쪽.
Привет.
이거 배웠어요, 덕배님한테.
Привет.
<laughs>
제가 아나 자리를 잘 몰라가지고.
1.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야타, 디바.
또 디바 자리야요?
디바 자리야, 계속하네. 자방을 뺐거든요, 쟤네?
네, 들어올 때.
오, 씨발! 오른쪽에 위에, 오른쪽 1층.
네, 저 주방 가능?
네네네, 가능, 가능. 상대 자방 빠지고, 수면 빠지고, 주방도 빠지고, 부스터도 빠지고.
수면도 빠지고. 네.
주방 있어요.
어, 받을 뻔했.
네.
정면으로 와요.
네.
나 위도 보러 갈게.
상대 하나 개피.
뭐 재웠는데, 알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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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고.
위도 컷.
아, 그 얘 리퍼 돌았다.
아이고, 다 터졌.
저런.
뒤에 서놨어요. 정크 안 했으면 좋겠는데?
그러게요.
아, 지는 건 질색인데.
에코로 바뀌었네요. 위에 빠지고.
이거 리퍼 도는 것만 조심하세요.
네.
네.
아, 리퍼 뭐야?
글로 왔다.
주방으로.
<laughs> 거기로 왔는데요.
에이, 빼야겠다.
리퍼 귀신 뺐다.
전폭 빠졌고, 주방 3, 2, 1.
잠시만요. 주방 한 번만.
이렇게 자방 빠진 자리한데, 이거.
까비. 성했다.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리퍼 귀신
리퍼 잡을 수
이거 다 정리할 수
뺐어요.
있어요?
있는데.
리퍼 밑으로, 밑으로.
와, 나이스.
리퍼 반.
나이스.
나이스.
저 자리 잡을게요.
냄, 자탄에 그 초월이 있을 것 같으니까 힐 밴 빼든가.
아직 이쪽 힐 밴 제가 넣어볼게요.
이거
빼고. 오, 씨발, 미안! <laughs>
메이 나왔다.
너무 대로변에서 <laughs> 채팅 쳤다.
이거 자리야 갈렸어요. 자리야 잡아봐.
자리야 개피.
오케이, 오케이. 초월 뺐는데?
또 뺐다, 또 뺐다.
까비. 초월 뺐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주방 있어요.
알갈, 알갈, 알갈. 뭐야.
이거 야타커.
디바.
디바 디바 디바.
디바파? 뭐가 우리 아나를 죽였어?
솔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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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져.
메이?
그냥 막 쏘다가 제가 맞았어요. 피가 없어서.
주방 가능?
잠깐만요. 주방 있어요.
주방 좀.
저 힐러궁 있고, 겐지 궁 기다리면 되겠다.
네네. 상대 초월 없으니까.
네, 잠시. 저 이제
주방에 있어요.
주방 좀. 아, 나 나와야겠다.
네.
오라락.
어이구, 어라라! 이거 핑벽! 핑벽 조심!
나이스 랠리.
난 살아남았지롱.
연인이 저 주방 아, 뽕 가능?
아, 네.
상대 주자방 다 빠졌음.
와, 저기도 뽕 받았네.
자리야 반.
디바 녹이는 중. 디바 디바.
어, 디바 개피.
디바 녹였어요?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우리 아나 쪽으로.
우리 안 왔죠? 오케이, 오케이. 주방 줬지롱.
나이스.
솔저 거기 왼쪽. 원숭이 혼자 괜찮아요?
아니요.
아이고, 겐지.
뺄게요.
네네, 빼세요. 주방 있어요.
땡.
어이씨!
오.
모아속이 에바야.
주방 한 번만. 나 왼쪽으로 밀게.
네.
솔저가
주방 3, 2, 1 있음.
주방 좀.
갈리는 거 조심.
네. 솔저 또 왼쪽 간다.
오케이. 조심해요, 부기님. 주방 있어요.
네.
탱펄벳.
오, 나이스.
힐 밴 뺨.
이거 빼고 홍갱 가면 되겠다.
다 묶었.
아니, 안 돼, 안 가도 됨.
아, 안 가도 되겠다.
가야 될 듯?
어, 진짜 안 보이는데?
으아, 얼었땅.
나도 얼었다.
용검이 뭔가를 뒷라인에 썰어준다면? 나이스.
나이스.
목표 조심.
목표 우리 겐지가 튕겨내기죠.
아,
이거 목표
나이스.
나이스.
뻘로 뺐다.
성대 메이궁 빠지고 목표 빠지고 자폭 있고 자탄 있겠죠?
어, 네.
네.
어, 네.
그리고 바티로 바뀌었네요.
오케이, 오케이.
좀 떨어져 다닙시다. 많이 안 묶이게.
네. 전 여기 있을.
네. 주방에 있어요.
주방 한 번만.
상대 자탄 쓰려고 막. 주방 있어요.
드릉드릉하네.
드릉드릉.
저거 주방 좀.
자리야 개피.
나이스. 잘 싸먹었다.
알갈, 알갈.
네. 주방 있으면 얘기 좀.
네, 있어요.
주방 좀.
주방 있어요.
오른쪽으로 메이 돌려고 한다.
오른쪽에서 자꾸 메이가 때린다.
네.
상대 자방 빠지고.
주방 좀.
메이가 오른쪽 아래에서 나대네. 자탄 쓰려고 막 오는데? 주방에 있어요.
전 한 명 묶였다.
아이고, 겐지 두
아, 뒷라인이긴 했는데.
존나 많이 못 건데.
버틸 수 있나요?
디바 개피.
뽕, 뽕, 뽕 바로.
네. 잘못.
괜춘?
괜찮아, 괜찮아. 부기뽕은 괜찮아.
이거, 여기 1벤, 1벤.
나이스.
바티 1벤, 바티 1벤.
바티? 아, 오케이, 오케이. 자리야, 자방 빠진 자리야.
컷.
1벤의 왼쪽에 메이. 거점 왼쪽에 메이.
아, 왼쪽? 오케이, 오케이.
거점, 아니, 지하에 251곳에
밑에, 밑에, 밑에. 아, 밑에
지하에 있어요?
있어.
내려왔다.
잡았어요? 오케이.
앞으로.
오케이. 전진, 전진.
전진, 전진.
전진,
야호.
또 뛴다.
전진.
<laughs> 솔저 바보.
Good. 아, 이거 너무 좋았다.
나이스.
상대 개빡쳤을 듯?
아, 마지막에.
부기를 안 하네.
그러게요. 아까는 뭐 루바 하던데.
<laughs>
오.
<laughs>
오.
그.
아, 민트 잘하신다.
아, 이거 궁 캔슬.
어, 뭐야, 불쌍해.
<laughs>
<laughs>
와, 드리블.
오.
드리블도 아닌데.